저 vertical 중, vertical 중.
하지마! A 안에 있어, A 안에 있어, A 안에 있어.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나이스.
저 vertical 중. 시작했어요?
거기다 하나 하고
차가 올라가는 길 말하는 거죠? 아니면 그 밑에 해치? 블룩이 내려가네?
차고 차고 차고로 뛰어 뛰어 내리는 데 있잖아.
차고에서 blue 내려가는데.
사다리 달려 있는 차고 중앙에.
아,
한번 해보자. 재밌겠다. 얘네가 이 층 간다. 그러면은 공사장부터 밀고 똑같이 하면 돼요.
정석으로?
어떻게 거기 뚫고 들어가는 거임?
거기 열려 있는데.
아, 거기 hard breacher 필요 없는데요.
전부.
오케이 오케이.
밴 생각해, 밴 생각해, 공격 밴 생각해.
뭐 할까?
애쉬 잘라버려도 되고 아니면 버글 잘라버릴래?
벅 내가 써야 돼. 애쉬 애쉬 밴 하자.
아이씨.
우리가 선곡이니까 일단. 빰빠밤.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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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뜨거워 이런 거 할 때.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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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지금 말한 것들은 지하 공략이고, 어, 이 층 할 때는
그쵸.
그러면은
주차장 뚫는 걸로 생각하고 차고 뚫는 걸로 똑같이.
아니 이 층 갈 때 반대로 가서 하역장에서 벽 밀고
아, 아 반대로 반대로 하역장.
음.
어.
공사장으로 밀면 돼요.
맞아,
오케이 오케이 하역장 공사장.
그
그렇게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자동님 도깨비 하실래요?
그냥 해.
라이언 하실래요?
마에벤?
내가 도깨비 할게, 도깨비 할게.
아니면 대처하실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라이언, 내가 라이언.
대처하셔도 돼요.
나나님 대처, 내가 노마드.
노마드 말고 센 거 하는
라이언.
절대 안 죽지.
게 나아.
어?
글라제.
아니, 글러즈 뭐 쓸모가 없는데 딱히.
아 깡패잖아.
연막 할까 수류탄 할까?
저는 연막 들 거예요. 수류탄 필요 없을 거예요 이 전략에서. 수류탄 쓸 일이 없어요 형님.
없어? 그럼 연막 연막 네 개?
어, 그러면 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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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광 클모 섬광.
클모.
어? 클모.
아, 수류탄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 그, 그, 나 글라스 있으면 됐다.
개지린다고.
어, 어.
자, 지하 지하 확인하러 가자. 지하.
지하기네, 지하기네.
우리 티 안 나게 지하인 거 확신했으면 퍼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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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딴 데로, 딴 데로 갈 것처럼 막.
이...
아, 근데 위에 소리 난다. 위쪽 소리 난다.
으악!
일단 봐야 돼요.
아, 이 층이야? 아, 이런.
아, 이런.
이 층, 이 층이요? 아 괜찮아요. 하역장으로 바꿔요.
혼자 했는데, 아, 이런.
아, 야 이런 아니에요. 어차피 depush 하면 돼요. 똑같아요.
하역장으로, 하역장으로 가. 하역장으로 가.
하역장 그라.
저 스테리클라 박아놨음.
Soft breacher 있는 사람. Soft breacher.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으면 그냥 저기로 올라가야지 뭐. Strip bar 쪽으로, strip bar 쪽으로 해서 중계로 밀어야죠.
중계로 올라가야 되지 않나?
이거 이 층 맞아?
맞아, 맞아.
예, 네, 맞아요.
이 층 맞아, 맞아.
씨씨예요, 씨씨.
지하 아님, 지하 아님, 지하 아님.
아, 씨씨 맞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구장에 사람, 당구장에 사람 있다. 그리고 spawn kill, spawn kill 외부 휴식처.
뭐야 이거 안
내가 먼저 나갈게요, 이거 strip bar 쪽으로.
깼네. 방패 피고 나가 그냥.
어이씨, 음.
했어요?
<laughs>
이거 씨씨 안에 있어요. 여기 깨졌어요. Strip bar 쪽.
여기도 이 층도 깼음.
자, 빨리빨리 준비해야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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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돌려, 드론 돌려, 빠르게. 중계까지는 진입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쓰지, 쓰지 마요, 쓰지 마요.
그거 왜 써요? 쓰지 마요. 제가 발견이라 하면 쓰세요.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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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지야 기다려. Strip bar 보고 있어.
음.
Strip bar clear.
그 씨씨 열려있어. 씨씨 열려있어. 조심. 씨씨 열려있어.
화장실까지 클. 중계 사운드, 중계 리전. 바에도 있고. 바에 발키리.
이엠피 던져. 리전 있는 거 같으면 근처에다 이엠피 하나씩 던져줘요.
바에 있어요. 바에 발키리도 있고. 바 발키리 테이블 쪽에 테이블 쪽에 넘어갔어.
많이 부셨음.
해치 쪽에.
어, 뭐야, 옆에 있네. 아이, 당구장, 당구장.
아이고, 지.
아이고.
당구장에 있었어, 당구장에.
거기가 있다고 했는데.
바가 아니라.
아이고.
안
<laughs>
<laughs>
째줘야 되는데. 아, 그 견제를 째줘야 돼.
아니, 내가 쪼고 있었어, 쪼고 있었어.
똑같은 아.
아, 바, 바, 바에 있다 그래가지고 바 보고 있었는데 당구장에서 갑자기 쓱 나왔어.
아, 그 같은 같 어.
아, 뭐야. 아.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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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전화검, 전화검.
해버려!
거점으로 질러 거점으로.
가자, 가자, 거점 질러.
해버려, 해버려!
어딨어, 어딨어, 지금, 어딨어.
<laughs> 주방이요?
사방에, 사방에 있어, 사방에. 사방에 있어, 사방에.
다 죽여 다 죽여. 할 수 있어. 에임으로 밀어 에임으로.
사방에 있어, 사방에.
세상에.
전화 걸고.
<laughs> 화장실 하나, 화장실 하나, 중계 하나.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쿨하게.
왼쪽, 공사장에 있다, 공사장. 공사장에 있다, 공사장.
아, 중계 세 명.
연막탄 공사장에 연막 뿌리고 넘어가자.
아.
공사장에다 연막을 뿌리고
<laughs> 너무해.
넘어가. 지금 넘어 지금 넘어. 총소리 났을 때 가려면 지금.
어, 까비.
아!
아.
아, 이게 그거예요. 째줘야 돼요. 무조건 의심해야 돼. 계속 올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요. 로머 두 명, 세 명 나간다고.
그 몽땅 옆에 드론도 붙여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하로 한 번 더 해볼래? 어떨래? 한 번 더 해볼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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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하자고?
해!
이거,
해요, 해요, 해요.
해?
브리치 하나 가져가자.
해? 밀어?
해요, 해요.
히바나는 가져가자. 히바나는.
아, 히바나 필요 없어요, 형님. 이거, 이거 할 거면 히바나가 의미가 없어요. 할
진짜?
블루 갈 거면, 블루 가는 거니까 필요 없긴 함.
게 없어요, 히바나가.
정말?
아, 내 말 노마드 있어요. 노마드 있어요. 아, 있어.
의심해요, 의심. 제발 안심하지 마요. 주변 다 째요.
호이? 어?
체육관 아니야?
아, 씨, 벌써 와버렸네. 아, 지하임, 지하임, 지하임.
설마.
자, 오케이.
지하임.
오케이, 전 씨씨방에 냅둘게요.
어.
오케이.
둘.
체육관, 체육관. 아, 지하, 지하.
시작하고 라운지 쪽에 드론 둔 다음에 라운지 쪽에 드론 사람 없어?
씨씨 드론.
라고 확정되면은 바로 뛰면 돼.
음. 개웃겨. <laughs> 몽땅이 불쌍해.
블루로 하나 내려간다.
이거 전략이야.
<laughs>
아, 진짜야, 이거 전략이야.
불쌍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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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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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
총길 조심. 창문 창문 저장고 창 저장고.
야, 야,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휴.
가 가 가 가 가. 아 기다려봐.
차고, 차고 사람 없어. 잠깐만.
이거 디퓨저 들어요.
위에 볼게. 차고 이 층 봄.
라이언이 드는 게 좋아요, 디퓨저는.
차고 있어 차고 있어.
어, 내가 좀, 내가 좀.
라운지에 사람 있어. 라운지.
라운지? 내가 보러 가.
차고 이 층 보고 있어, 내가.
라운지인지 키친지. 라운지 있을 거야.
라운지 있다.
시방 좀 봐주세요.
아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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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고고고고.
전화 킨다, 전화 킨다. 한번 킨다.
어, 돌아갈게.
어, 왜 글로 감, 왜 글로 감? 일로 가는 거, 아, 아.
비켜, 비켜.
어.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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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대처 깔아줘 앞에다가.
Go go go. 내처하고 벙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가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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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대처 깔아달라니. <laughs> 리전. 리전.
가자, 가자. 쭉 가, 쭉 가. 님들 쭉 가.
해저 가스.
리전 있어요? 블루에.
오케이.
이거 여기 여기 밑에 이거 졸라 많다. 여기 방패 지키고 있다. 여기 여기 앞에 방패 깔아놨고 나이스.
Nice go.
여기 앞에 방패 뒤에도 있고 또 있고 예배당에.
블루, 그, 거기 예배당 컷. 아, 이거 방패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내가 가만히 있어줄게.
일렬로, 지금 일렬로 있어, 우리. 나이스.
나 푸시함. 여기 앞에 예거.
아우, 존나 잘 쏴.
어, 뒤, 뒤, 뒤!
아이고 얘 잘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어디 있니?
잡았어, 잡았어.
어, 이거 클모 왜 안 터졌지?
앞에 둘이야. 예배당이랑 무기고. 야 내가 디퓨, 디퓨저 먹고 뺄게. 기다려봐. <laughs>
위에서 쐈어요, 위에서. 위에서 쐈어요, 위에서.
위엔 잡았어, 위에 잡았어. 드론 굴려볼게, 드론 굴려볼게.
여기 예거 방패 예거. 방패 예거 있어.
어이 씨발, 예배당.
옆에 있다, 바로 있다.
내 블루 사다리 보고 있어. 블루 사다리 없어, 아직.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와!
드론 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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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너무 늦게 말했어, 내가.
도장 일 대일이야! 일 대일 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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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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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뒤에 있다.
오토바이.
아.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빨리 있어야 됐지, 아깝다.
아, 이 새끼 이거 왜 밟은 거야? <laughs> 아니 병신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그걸 왜 밟아?
아니 저기다 트랩 깔아놓은 새끼가 어딨어? 아니 저 플러스 누구야?
개웃기네.
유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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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드.
아,
가쁜 갑 하역장 간 다음에 가쁜 정석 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석, 정석,
가쁜 정석 가죠.
갑자기 분위기 정석.
어, 정석. 어, 정석 가, 정석 가.
오케이 오케이 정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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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아, 웃겨라.
어, 정석 가, 정석 가.
가자!
내, 내 말보다 먼저 달리는 게 빨랐어. 어.
저거는 골드 이하는 다 통하는 거야.
<laughs> 나도 아니 나 봤어.
내 말보다, 어.
내 눈으로 봤는데 내 반사신경이 안 멈추더라.
의심을 했구나.
선수들도 맨날 당하는 건데, 저거.
어.
왜냐면은, 로테를 보면서 갈 때, 누가 바닥을 보면서 가.
그치. 아이, 개웃기네.
제 스폰 옮겨요 물류 창고로.
책상 보면서 가지.
오케이, 오케이.
어. 무조건 봐야 되는 거야, 그거는. 저거는 무조건 걸려요.
씨씨야?
아, 드론으로 확인 안 하면 무조건 걸리는 거야.
설마 아까 체육관이었어?
어떻게 씨씨 어떻게 갔어? 체육관 아니야?
아까 체육관이었던 거 아니야?
어, 체육관, 아, 이 층, 이 층에 차고에서 마주쳐서 쉬신 줄 알았는데.
아 하역장이겠다.
아,
근데 체육관을 다 막아놓네?
하, 하역장, 하역장?
여기?
체육관 맞아?
정도?
어디야 어디야? 씨씨야? 씨씨야?
아, 근데, 아, 아까, 아까, 아까 씨씨 막았잖아.
아니, 근데 안 막아. 아가 씨씨 안 막았지 않, 아, 우리 다
막혔잖아.
막았잖아.
쳤는데 씨씨 아니야?
우리 다 졌어요. 예, 우리 다 졌어.
나 보고 올게.
아, 우리 그 근처로 못 가지?
씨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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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씨라고!
씨 또 갔어?
<laughs> 왜 씨씨야?
씨씨라고?
아 상관 상관 우리 조합 가능 가능 가능.
엥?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처음에 체육관이었어? 아니, 뭐, 우리 근처를 못 가가지고.
어 뭐 막을 수 있나 보지. 같은데 두 번. 여기 외벽 하자 그냥. 하던 대로 하자.
하던 대로고, 하던 대로고.
음.
탈모 좀 설치할게요.
나 가는 중.
여기 내가.
아, 오케이. 아, 죄송해요.
나 봐줘야 돼요.
여, 잠시만요.
에, 나나양님 언능 오셔야 돼.
나나님 이렇게 가까이 가면 깨져요. 이거 클모 치우세요.
아, 제가 이거, 요것만 하고 칠게요.
어, 이따 이따 하고 치워요. 하고 치워요. 이렇게 하면 깨져.
차고 열었어.
오케이, 좋았어.
앞쪽 지금 밀었어?
방패
열었어?
지금 이제 열고 있습니다.
오케이.
안 되네.
어, 방에, 방에 이엠피 한번 던져줘. 이엠피, 이엠피.
좋아, 열었어. 슈퍼 조심.
일 분 사십 초. 아, 이거.
smoke 있고 방패 있다. 칼리 방패 좀 깨줄래?
어디?
오른쪽에 여기 누워서 보면 방패 보여. 다리 쪽.
방패?
차고 푸시하러 갈게요.
차고 부시고. 차고 먼저, 내 차고 들어오는.
안 보이네.
아, 깨졌다. 라운지 하나, 라운지 하나. 라운지에 있었어. <coughs>
어디 방패 말하는 거야?
거기 오른쪽에 계단 쪽에 앞에다 방패 깔아놨어.
아, 보여? 여기서? 레펠 타면?
응. 누워서 하면 어 레펠 타면 보여.
뭐야, 어디야?
차고 먹읍시다, 여러분.
차고에 내가 하나 깔아, 던져줄게요.
다 컷. 다 컷.
오케이.
그죠?
오케이.
일 층 라운지 다 컷.
차고 먹어, 차고 먹어, 차고 먹어.
아, 쏘지 마, 쏘지 마! 아유, 일 층 라운지 하나. 아, 왜 쏜 거야, 거기. 나 거기 구부 머더울 뚫고 누워서 봐야 되는데.
나? 나?
어, 거기 쏘지 말지.
아, 예작하는 건데.
수류탄 있는 사람.
차고 클리어?
일 대일 라운, 일 층 라운지에 있어요. 내 이 층, 차고 이 층
A 하나 왔음, 리전.
스모크 던지고 준비해야 되는데.
먹었을 때 쏘지 마요.
아, 있는데요? <laughs> 차고 라클, 차고에, 차고에 레지나님.
차고 있어.
스포크였던 것 같아.
아이고.
아,
차고, 아, 한 대.
비키죠.
들어가요, 들어가요. 질러야 돼요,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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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efusing 해야 돼.
아, 늦은 것 같은데, 근데?
그러게요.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음.
불나방, 불나방.
<laughs>
내가 봤는데, 차고. 내가 보고 있었는데.
이거 prefire 하, 내가 이 층 먹었는데 왜 거기 있어?
아유, 아쉬워.
Prefire 하지 마, prefire 하지 마. 나 못 들어갔어, 앞으로 쭉. 우리 팀이 쏜 총알에.
음.
어디부터? 지하, 씨씨.
음.
지하 막자.
지하가 그래도 기분.
스모크에 예거, 예거로 박아, 스모크로 박아. 예거, 예거로 갈까?
예거 예거.
음.
화이팅! 화이팅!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역전승 할 수 있어. 어.
차고 막습니다. 음.
동굴 내꺼.
그대로, 그대로.
제가 창고 왔네요.
아까 막으세요. 내가 바 막을게. 아, 저거 주방 막을게.
주방. 빠도 제가 막을게요.
바 막아놨어요. 내려가세요.
아, 오케이.
공사하세요. 공사, 공사하세요.
어, 뭐야, 나 왜 길을 잘못했어.
땀땀땀땀 땀땀.
Surveillance on bombs. Op four has a defuser.
철조망이 없다.
Blue cam 있어?
Blue cam 없을걸요?
모르겠는데? 이 층 간다 얘네.
아, 이거 한 번만 더 부실게요. 조심.
러쉬 조심. 우리가 날림으로 장난 몇 번 쳐가지고 저쪽에서 할 거야.
이거 좀 뚫어줘. 이거, 이거 좀 뚫어줘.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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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shotgun, shotgun 뚫어줘, 이거.
뚫어달라고?
Shotgun도 뚫어줘, shotgun으로.
어, 샷건을 뚫어달래요.
어디요? 아,
<laughs>
내 에이디에스 하나 깨진 것 같은데?
에이디에스 공사 중에 날아가 버렸어.
이 둘.
중계 오는지 봐줘요, 누가.
방 밖에 둘.
볼 수 있나?
제가 봄. 제가 그 마이, 마이캠 있으면 봄.
마이캠 없지.
눈으로 마이크 없어. 아 그냥 그냥 철조망으로 철조망.
없어? 아.
중계, 중계 독 하나 박아놨어.
내가 펄스로 봐줄게. <laughs> 중계 오는.
중계 독 하나 박아놨어.
라운지 하나 있어, 라운지. 라운지 하나 있어. 일 층 라운지. 라운지 에어젯, 라운지 에어젯. 이 층 droning 중.
하나 컷!
Nice!
Nice, nice.
Nice!
저 떠마인 거 같은데? 죽은 거.
집중, 집중.
그런 거 같아.
Vertical 한다.
네, 붙이는 소리 났죠.
바, 바 복도 vertical 한다.
중계 조심. 어.
중계 하나.
중계 옵니다.
야, 거기 부... 어, 뭐야, 잡았네?
Nice.
뭐야, 왜 잡았어?
Nice!
어, 자, 잡았어.
Nice! 잘한다, 잘한다. 서마컷이네? 어, 그러네.
Blue 소리 난다.
Blue만 봐. 돌리님 이제 주황 trapdoor 신경 안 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노마드 깔아놨네?
어디?
노마드, 노마드 있다 했잖아.
중계, 중계 노마드.
뭐야, 중계 소리 들린다, 중계.
아, 중계 노마드.
Cam 좀 봐줘, cam 좀 봐줘.
예. 네. 니 드론 먹혔다, 먹었다.
와, 버그 때문에 드론 안 움직여져.
냅둬 버려. 총 들어.
중계.
중계
아, blue, blue 하나, blue 하나, blue 하나.
Blue 봐, blue 봐. 오토바이 내가 볼게.
Blue 가시 있지?
지금 중계 질렀다. 중계 질렀다.
어, 가스 많아, 가스 많아.
여기 둘, 여기 둘.
중계 둘 블레 하나. 중계도 블, 중계도 블레 하나.
예샷 긁어요, 조피아 형님. 돌리 형님, 예샷.
어?
아이고, 조피아 들어갔어요.
아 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디퓨저 컷, 디퓨저 컷.
오토바이 오토바이 뚫림 오토바이 뚫림 오토바이 뚫림. 딸피 딸피 nice.
디퓨저 컷이래, 디퓨저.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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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고. Last 무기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님, 백업 기다려.
Left.
빨리 와야 돼, 와야 돼. 그냥 와야 돼. 나나기 와야 돼. 나나기 와야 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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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두 명이야.
나나기 와야 돼, 와야 돼.
Time expires.
아니야, 디퓨저 멀어 안 가도 돼.
나나기 와야 돼.
디퓨저 멀어.
그렇지!
이거 못 쏴, 못 쏴.
잡았어,
Nice.
그렇지!
아. 어, 총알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여기도 한라 땄다.
아, 숨 막혀. 어, 숨 막혀. 어, 숨 막혀.
이겼다! 이걸로 이겼다! 이걸로. 이걸로 이겼다.
오로 형님, 오로 형님 발키리!
야? 발키리 하라고?
아이 그래 즐겨 즐겨 즐겨
예.
즐길까?
근데
그래?
다 즐겨.
그래, 즐기자!
즐겨, 즐겨.
즐기자!
야, 나나, 프로스트!
하나도 없어. 알바야.
즐기자!
<laughs> 안 돼.
난 몰라. 나 펄스한다, 수고비읍.
잠깐만, 얘,
나 몰라.
<laughs>
얘가 없으면 안 돼. 얘가, 얘가, 근데 얘가 없으면 안 돼. 얘가 어떻게 해?
예고 해줘, 예고, 예고.
아, 없어도 돼요.
나 그냥 얘가,
얘가 없어도 돼요.
해줘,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얘거 어디다 깔아 어디다 깔아줘.
그, 그 미라 거울 있는데 하고, 저기, 계단, 아, 저기 차고 쪽도 박아주고, 그 다음에 계단에도 하나 박아주고.
응. 아, 근데 얘가 없이 해도 되긴 하는데. 차고 홀딩할 사람 있어요? 없죠? 차고 버리죠? 레인포스 둘 다 할게요.
오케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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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버려.
차고 버려, 차고 버려. 내가 차고랑, 차고랑 일 층 라운지에 캠 놔둘게.
아, 아, 그러면은, 그럼 공사장에다 박아줘, 공사장. 레인포스.
아, 공사장을 안 막아. <laughs>
내가 내가 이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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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고 버릴 거면 차고 외벽 안 막아도 돼.
공사장, 공사장
어, 외국
음, 차고 버려.
박아줘, 그러면. 남으니까, 남으니까 공사장 박아줘.
공사장 제가 해줄게.
이거 막아, 이거 막아, 이거 막아. 차고 버릴 거면.
어, 이거 안 들어가진다? 어이구.
Ten seconds left. Bomb location compromised.
나 지나감. 잠깐 차고 지나감.
Five seconds and counting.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로머 어딨어? 로머. 우리 로머 나갔어?
<laughs> 저 쓰리빠요.
나가는.
잠깐만, 이거 계단 누가 봐줄 거야?
와우!
나 있다.
Nice, nice.
사플 파 따줘.
사운드를 들어요.
나나님 계단 봐줄래요, 계단?
시간, 시간 남으신 분들 cam 좀 봐줘요.
블랙비어드 있다 블랙비어드 있다.
저 지하 갑니다, 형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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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래서 ping을 찍어줘.
예.
차고 하나 들어옴.
차고 하나 들어옴. 오케이.
어디서 잡았어요, 돼요?
나 spawn kill 진짜 차고.
Cam 봐줘, cam 봐줘.
차가 조피야. 차고 조피야.
차고 어디야?
저 그 계단 안 계단 안.
풀비컷!
Nice
<laughs>
Nice!
가!
<laughs>
자, 이제 침착해, 침착해!
차고 둘이다.
침착해, 침착해!
차고 둘이야, 차고 둘, 차고 둘, 차고 둘, 차고 둘. 들어, 들어.
차고들, 차고들.
차고들 가자. 외벽 날렸어 외벽?
안 날렸어. 외벽 안 날렸어.
차고 아직 둘, 아직 둘. 아, 문 밖으로 나갔어, 문 밖으로 나갔어, 조피아.
하나 레펠.
차고에 썸마 있었어.
자꾸 하나였어. 빠져나가서. 둘 다 빠짐.
차고 다시 들어옴, 조피아 차고 다시 들어옴.
저 조피아 입구. 칠십 다른 쪽 계단. 다른 쪽 창문 깼음.
여기 여기 쌍면 열림, 쌍면 쌍면 열림.
이 층에 둘, 여기 둘, 쌍면 둘.
쌍면 열림.
쌍문 깼어. 이거 주차장 드론, 아, 드론 좀 해줄래? 아, 안되겠다. 아. 차고 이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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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을게,
차고 있어요, 차고.
하고 있어 어디야?
핑 찍을게, 핑 찍을게, 핑 찍을게, 핑 찍을게. 까비, 까비.
조피아.
어 뭐야? 우와 옥상에 레진 아니면 있어 아직. 써마야 써마 써마.
이거 봐줘요, 캠. 아이.
조피아 조피아 돌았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Nice nice.
외벽에 하나 기절.
나 이제, 나 차고.
나나님 외벽에 외벽에 씨 포 가능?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내가 내가 던질라 그랬는데 아 참을게 참을게.
조디야 차고로 창고로 나가서 씨 포 위로. 조디야.
아, 나 씨 포 없어.
공사장.
아씨.
공사장
Op four has
어디에요?
공사장.
오케이,
located a bomb.
복귀해
공사 나왔어.
공사장 공사장.
복귀해. 차고 비었어. 차고 먹어 차고 먹어.
차고 먹었어, 차고 먹었어.
자동 쭉 올라 쭉 올라.
Nice 디퓨저 다운. 계단 디퓨저 계단 디퓨저.
잡아봐, 디퓨저.
Nice
잠깐만요, 잠깐만요.
Last stop standing.
나나 형님. 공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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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장
자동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Peeking 하지 마. Peeking 하지 마.
공사장.
fifteen seconds.
Peeking 하지 마.
나나 형님 공사장.
궁금해하지 마. 궁금해하지 마.
너무
저 vertical 중, vertical 중!
궁금해하지 마. A 안에 있어. A 안에 있어. A 안에 있어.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nice.
저 vertical 중!
Nice!
좋아.
Vertical, vertical, vertical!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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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 형님, 제가 어시 넣어놨어요.
이게 보자 이게 보자 이게 보자.
제, 제가 무상 지원해드렸어요.
아! 아, 너무 짜잖아. 양념을 너무 쳤어.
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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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의 자동의 발길인가 이게?
<laughs> 양념을,
오 레전드.
양념을 너무 쳤어, 이거. 아, 근데 여기 발길 안 좀. 여기 발길 안 좀. 조금.
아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해? 그냥 해?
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그냥 해? 밴디시 훨씬 난데?
아, 몰라.
아니면 형님 여기 끌리는 거 하세요. 여기서 땡기는 거.
벤, 벤, 밴디시 훨씬 좋아, 밴디시.
어 땡기.
밴디시 훨씬 좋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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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님, 제가 뒤에서 펄스로 이렇게 보면서 어디가 보는지 봐줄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발길 가자, 가자. 발길 가자. 발길 가자.
아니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해.
즐겨, 즐겨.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가자, 가자, 가자.
어 다 다 해 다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요게 레식이지.
즐겨 즐겨.
즐겨, 즐겨. 아, 찌꺼기가 안, 찌꺼기가, 아씨.
꼭 찍어.
나, 그러면 여기, 이거 뭐, 이거, 뭐야, 병찬 막을까? 병찬 막을 거지?
맞고,
ten seconds.
병참.
아니면 롯데? 롯데 뚫을까?
병참 쓸 거면 쓰고.
Five seconds left.
병참 막아드림, 제가 막아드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말하는 거지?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맞고.
어디 spawn인지 잠깐 봐주실 수 있어요?
아, 안 돼.
폰은 모르지 따로.
어? 여긴가?
이거 뚫어줘, 이거, 이거 뚫어줘. 이거, 이거.
창고 하나?
Yellow 뚫어, yellow 뚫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사장, 공사장 온다.
뚫어드림. 자동님 비키면은 뚫어드림.
잠깐만.
비키면 뚫어드림. 어, 어.
아, 잠깐, 축소하지 마, 축소하지 마.
아!
공사를 shotgun 해야 돼요. A, A, 에이디에스 때문에.
아, 난 없어가지고, 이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사장이야? 반대쪽부터 밀고는 거야? 그러면?
공사장 지금 소, 발소리가 어디야?
아! 창고 하나. 창고 트위치.
뭐야, 들어온 것 같은데, 체육관?
붙였다.
주차장 cam 살았어, 조디야?
주차장?
쌍벽, 쌍벽, 쌍벽 열림.
어, 차고 살았어. 창고에 트위치 있었다, 근데.
가도 돼?
어, 차고에는 없어. 라운지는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내가 해치 따놨다. 블루 해치.
차고 cam 봐줘, 봐줘.
어, 보고 있어.
아, 씨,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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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공사장 봐줘.
중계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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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복도.
아. 응. 이거 cam을 안 봐, 이거. 아, 아, 봤으면 잡았는데. 씨.
A bomb has been located.
아, 저, 저 차고 봐주느라.
병차 받아. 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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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차 받아.
병참 하나. 둘! 들어와요. 들어왔어요. 형님, 형님 돌리면 뒤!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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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아우, shotgun 씨부랄 거.
여기 클 없어? 나나님?
보, 침대벽 뚫렸어.
없어, 없...
Shotgun, shotgun 조심, shotgun 조심.
One friendly remaining.
아, 아깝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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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네, 네, 병차 네, 병차 네. 설치 중, A 설치 중. 쪼고 있어, 쪼고 있어, 쪼고 있어. 쪼고 있어.
대한민국 해줘, 대한민국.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Defuser located. Dis.
아직이다. 어, 클레이머 간다.
클모, 클모, 앞에 클모, 앞에 클모, 앞에 클모.
클모.
어.
대한민국 해줘, 대한민국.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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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온다.
캣!
아, 정신 막혔어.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됐어! 즐겼으면 됐어!
아우, 젠장, 진짜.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이번엔 둘 다 땄다!
들었다! 야, 다음 날, 다음 날도 삼 나 따자! 삼, 사, 이전 삼 나 따자! <laughs>
아, 아직, 아직 삼, 사, 이전 아님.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어, 그래?
네, 한 번 더 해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 카페 가야 카페 가야지.
응, 카페 맞다. 어.
음, 카페, 카페.
네, 다 잘했어요. 이거 어차피 저 우리 준비한 거는 솔직히 이번 스크림 때 너무 맛있게 잘 썼잖아요, 우리.
아, 아, 잘했어, 잘했어.
그죠?
아, 그 랩장팀 사 대 일로 졌대. <laughs> 아, 근데 우리 다음 판 이기면은 또 모른다, 그러면. 맞지? 유종의 미에서 이제 바뀌었어. 킹웨스로 가자.
뭐야, 이거.